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에어팟 4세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경험하세요. 오른쪽 유닛과 철가루 스티커를 포함하여 79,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20% 할인된 애플 에어팟 4세대로 더욱 풍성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유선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저스트포유 24 시그널 아이폰 에어팟 하드 케이스 1월 에어팟 4세대 호환 케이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5,700원의 득템 찬스. 당신의 소중한 에어팟을 멋지게 보호하세요. 2위입니다. 2023년형 에어팟 프로 2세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최첨단 기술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쇼핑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에어팟 4세대. 깨끗한 새 제품을 88,000원에 만나보세요. 충전 케이스와 충전기, 철가루 스티커까지 완벽하게 갖춰졌습니다. 지금.